아, 머리 좀 깎아야 되는데, 씨.
좋아, 해요.
잘 봐.
찍어줄게.
봐.
가드 올려야지. 맞잖아. 가드 올려요. 맞잖아.
맞더라도 가드는 꼭 올려.
저 박신영 쌤만 8반.
팔 벌어지잖아. 저.
아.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지금은
그렇지, 그렇지.
5반.
보고 때려야지. 아니야.
아,
할 수 있어.
태경이 말고 저 같은 중학교.
봐야 돼. 덜 맞으려고 노력해야지.
아, 정말. 정성 원래
빨리 가야 돼. 할 수 있어. 자, 눈 떠야 돼, 눈 떠야 돼. 무서우면 안 돼. 해야 돼. 눈 떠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할 수 있어. 눈 떠야 돼.
타이슨, 타이슨, 타이슨. 야, 타이슨이다.
해야 돼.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들어와야지. 빠지기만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계속 한 방향으로 돈다 했지. 이쪽 막아주면 반대쪽으로 같이 가는 거야. 이쪽 가면 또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봐야 돼, 봐야 돼, 태연아, 봐야 돼, 해야 돼. 쉬는 거 없어. 봐야 돼. 주먹 봐, 봐. 해. 그렇지. 봐야 돼. 끝까지 봐. 들어. 해, 힘들어도 해. 가자, 가자. 해. 아이야. 봐야지. 봐. 못 보니까 제대로 타고 못하지. 해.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된다고. 봐야 돼. 봐야 돼. 그렇지. 봐야 돼. Good. 봐야 돼. 그렇지. 해. 안 보고 피하지.
I can't sing.
Yeah, it's a good one.
Yeah.
You wanna learn? You wanna learn? Yeah, I'll show you. Come here.
6초, 6초 해.
Yeah, go like this.
Yeah.
And then like this.
해.
Yeah, you go over. Over. Yeah, and then.